네, 다음은 기호 15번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 공약 발표 시작하시죠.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뭐 국회의원이 돼서 이렇게 뭐 벼슬을 하려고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가 있을 때 제 재산이 409억으로 늘어났습니다. 그건 이유가 뭐냐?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제가 몇십 년 전에 대통령을 나올 때 저출산이 문제다. 대한민국 저출산 때문에 망한다. 출산하면 3천만 원, 결혼하면 1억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할 때 저보고 사기꾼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저수지 뚝이 무너지는데 호미 가지고 막을 수 있는 걸 지금은 저출산 해결 없습니다. 몇백조 국가 예산이 들어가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권력 잡으려고 나온 사람도 아니고 무슨 명예를 위해서 나온 사람 아닙니다. 너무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버는데 돈이 어디로 가버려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 머리를 가지고 이제는 국민 배당금을 줘야 되겠다. 65세가 넘으면 무조건 매월 누구나, 118세가 넘으면 매월 모든 국민에게 직장이 있든 없든 부자든 가난하든 월 150만 원씩, 남녀가 결혼하면 300만 원은 매월 국가가 준다 이거예요. 이렇게 않고는 우리나라의 이 많은 프리랜서나 여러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 불안해서 못 살아요. 개인적인 수입이 있어도 일정치가 않으니까 거기에서 자라는 어린애들이 너무 고생을 합니다. 정말 아버지의 수입이 일정하지 않을 때 그 자식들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18세 이상 매월 150만 원씩을 국민 누구에게나 매월 주겠다, 현금으로. 그리고 결혼하면 1억, 주택자금 2억, 3억을 주고 출산하면 5천만 원을 주겠다. 이것만 하면은 여야를 찍든 여야 국회의원 후보가 가장 똑똑합니다. 다 대단하고 훌륭한 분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찍더라도 허경영을 국회로 보내놓으면 여러분들의 후손이나 여러분들이 노후가 정말 좋아질 겁니다. 저는 국회의원 월급 안 받습니다. 특권 안 받겠습니다.
일체 비용을 제 개인 돈으로 부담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이런 어려움을 머리 좋은 사람들한테 모든 일은 많이 하고 돈은 다 뺏기고 이렇게 허덕이는 거, 뭔가 잘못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여야 정치인들이 훌륭한 건 인정하는데 허경영을 그 국회에다 한번 보내달라. 그러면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기호 15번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 마무리 발언하시죠.
우리가 오징어를 동해바다에서 가져올 때 메기를 넣어서 천적이 있으면은 오징어가 죽지 않고 싱싱하게 서울까지 온다고 합니다. 제가 국회의원들이 있는 여야 의원들이 대부분인 그 국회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의 생활이 매월 국민 18세 이상 150만 원씩 받는 이제 국민 배당금을 예언합니다. 이걸 꼭 실현해서 중재자가 돼서 여야가 각자 내놓는 공약 서로 반대하지만 중재자인 허경영의 공약, 기호 15번 국가혁명당 허경영의 공약은 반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례대표 기호 15번 국가혁명당을 선택하여 기표하여 주시기만 하면 행복 시작, 고생 끝입니다. 잘못 선택 후회 말고 비례대표는 기호 15번 국가혁명당. 아셨죠? 비례대표는 기호 15번 국가혁명당입니다.